헌법재판에 관한 문제입니다. 어떤 시의 시장이 대기오염 물질 배출 시설 설치가 금지된 지역에다가 운영하였다는 이유로 갑에게 시설에 대한 폐쇄 명령을 내렸대요. 쉽게 말하면 너 공장 문 닫아. 없애. 철거해. 그럼 갑 입장에서는 아, 그럼 전 앞으로 뭐 먹고 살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제발 돌이켜 주세요. 다시 생각해 주세요. 취소를 구하는 소송을 제기하였으나 기각되자 항소하였다. 항소심 중 해당 법률 조항이 자신의 재산권을 침해한다. 너무한 거 아니냐 이 법률 조항. 그래서 위헌 법률 심판 제청 신청을 했겠죠. A. 항소심 법원이겠죠. 갑의 신청을 기각하자 갑은 B에다가 헌법재판소겠죠. 직접 나 위헌심사형 헌법소원을 직접 청구할 수가 있는 거죠. 이에 B 헌법재판소는 해당 법률 조항이 국민 건강 등을 위한 적합한 수단이고 침해 최소성을 갖추지 못하였다고 보기 어려우며 공익이 작다고 할 수 없다. 어렵게 써있지만 결론적으로 말해서 이 법률 조항이 계속 유지돼야 된다는 거예요? 이 법률 조항이 없어져야 된다는 건가요? 이 법률 조항이 적정하다, 유지돼야 된다 라고 한 거죠. 그래서 갑이 청구한 헌법소원을 기각했겠죠. 그래서 갑은 어떻게 해야 돼요? 공장 철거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런 상황이라고 했을 때 좀 더 분석을 해볼게요. A는 1심 법원의 결정 명령에 대한 항소 사건을 심판한다. 어렵게 써있는데 결정 명령에 대한 거는 항고 사건이라고 부르죠. 판결에 대한 거를 항소라고 불러요. B의 결정으로 배출시에 대한 폐쇄 명령은 취소되지 않겠죠. 3번. B와 달리 A는 명령 규칙의 위헌 위법성에 대한 최종 심사권을 가진다. 지금 A는 항소심 법원이었죠. 명령 규칙에 대한 최종 심사권은 항소심 법원이 아니라 대법원이 가지는 거죠. 그리고 법률에 대한 최종 심사권이 헌법재판소에 있는 거죠.
4번 A는 직권으로 나의 B의 나를 청구할 수 없다. 나는 지금 당사자가 청구하는 위헌심사형 헌법소원이죠. 직접 하려면 법원에서는 가, 위헌법률 심판을 아예 제청할 수가 있죠. 그래서 나를 청구할 수 없다고 돼 있는 거는 맞았어요. 5번 가와 달리 나는 법률의 위헌 여부가 재판의 전제가 된 경우에 이루어진다. 가와 나 모두 법률의 위헌 여부가 재판의 전제, 이 재판을 하는데 중요하게 된 경우에 이루어진 경우에 있어서는 같아요. 이건 사실 같은 건데 명칭이 법원이 해주는 경우에는 위헌 법률 심판이 되는 거고 당사자가 직접 헌법재판소에 들고 가는 경우에는 명칭이 이렇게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상 이건 같은 거죠. 명칭이 달라지는 거다. 그래서 이것 모두 법률의 위헌 여부가 재판의 전제가 돼서 이 위헌 여부를 따져봐야 될 때 한다는 점에 있어서는 같은 거죠. 그래서 옳은 걸 고르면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